이제 곧 마비노기 프리시즌이 끝나가는데 프리시즌이 끝날 때쯤 준비를 해야 할 것이 있으니 물론 프리시즌의 내실도 중요하고 장비 spec up도 중요하지만 이것들과 동급으로 중요한 게 있었으니 바로 염지일. 지금은 프리시즌이라 북공팩이 기본 지급돼서 염엠값이 저렴하지만 프리시즌 끝나면 귀신같이 2.5배는 오르세요. 올라봤자 4.5수피라고 우습게 생각하시는 분들, 한 팟 코드 쓰시다 보면 기본 10개에서 20개는 잡아먹는데 심지어 이게 6파트를 염색해야 하는데 물론 전부 한 팟으로 염색하지 않고 어느 정도는 타협보고 쓰시겠지만 계속 박다 보면 300수푼 우습게 나가세요. 에이, 300수푼 그냥 쓸 수 있지 하고 푸시에 염질 안 하시는 분들, 그러다 저처럼 드레스룸 무지개색 될 수 있으세요. 저는 원래 무지개색입니다 하시는 분들, 그럼 최소한 푸시 끝나기 전에 머리, 눈, 피부색들이라도 여러 개 저장하시길. 달마다 품위 유지비로 15,400원씩 낼 생각하니까 벌써 지읒 같네 스바라마.